오늘은 의와 절제와 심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작년 상반기 아마 생명샘 축제 때 담임 목사님께서 한 번 더 말씀해 주셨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사도행전 24장 말씀은 변호사 더둘로가 사도 바울을 고소를 하게 되고 사도 바울이 벨릭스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울이 고소당했던 죄목이 여러 가지입니다. 군중을 소란하게 하고 또 성전을 모독했다, 또 나사렛 이단의 괴수라는 이런 죄로 인해 고소를 받게 됩니다. 본문 5절과 6절에 보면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 이렇게 고소를 당한 바울은 이것이 사실이 아니다. 바울은 더둘로가 고소한 것이 거짓임을 계속해서 논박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제 사도 바울이 재판장에서 벨릭스 총독 앞에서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 강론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의와 절제와 심판이 무엇인지 깨닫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나눌 내용이 바로 복음의 핵심인 의와 절제와 심판입니다. 본문 24절 말씀 보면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이라고 말씀합니다. 벨릭스 총독의 아내 이름이 드루실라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는 이 드루실라가 유대 여자라고 소개합니다. 드루실라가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도에 대하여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남편인 총독 벨릭스에게 권하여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게 합니다. 벨릭스의 아내인 드루실라는 어떤 여인일까요? AD 39년부터 44년까지 이 유대 지역을 통치했던 아그리파 1세의 셋째 딸입니다. 그리고 아그리파 2세의 막내 여동생이면서 버니게와는 자매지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본래 드루실라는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사람과 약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약혼자가 할례를 거부하고 또 드루실라가 유대인인데 이 유대교를 받아들이지 않자 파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드루실라가 15살 되던 해에 이 할례 받는 조건을 받아들였던 아지주스라는 사람과 또 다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 드루실라의 아리따운 미모에 매혹된 이 총독 벨릭스와 또 결혼을 또 하게 되고 또 이 드루실라는 벨릭스 총독의 세 번째 아내가 됩니다.
이처럼 다소 좀 복잡한 결혼 이력이 있던 이 부부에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이루시고 또 이 부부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며 또 복음을 듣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을 통해 전하시고자 했던 복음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본문 25절에 보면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총독 벨릭스와 그의 아내 드루실라가 듣고자 했던 예수 믿는 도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단지 그냥 추상적이고 이론적인 예수의 도를 듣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전하는 그 예수의 도를 통해 그저 단지 종교적인 평안만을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이 전했던 바울의 강론은 어떠했습니까? 어떤 추상적이거나 이론적인 것이 아니라 의와 절제 그리고 장차 다가올 심판에 대해 강론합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 그리고 심판에 대해 이 부부에게 강론했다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먼저 이 벨릭스 총독은 잔인하기로 유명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매우 불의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바울은 먼저 의에 대해서 강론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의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입니다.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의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어떤 자격이 되어서가 아니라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보시고 우리도 의롭다고 여겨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여겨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두 번째로 바울이 절제에 대해서 강론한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앞서도 잠시 살펴본 것처럼 총독 벨릭스와 또 이 아내 드루실라는 여러 번 결혼한 경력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절제와는 거리가 멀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불륜과 또 무절제한 부부에게 절제를 강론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참된 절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의 삶의 주권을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영어로는 셀프 컨트롤이지만 내가 나의 삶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을 인도해 가시도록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절제입니다. 바울이 이처럼 의와 절제에 대해 강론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궁극적으로 장차 다가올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는 삶, 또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의 주권을 맡기는 이 절제의 삶을 살지 못한다면 장차 다가올 심판을 받게 된다, 이 말씀을 전한 것입니다. 원래 벨릭스와 이 드루실라 부부는 단지 바울로부터 자신들의 어떤 지적인 만족만을 채워주는, 또 종교적인 평안만을 주는 이런 이론적이고 추상적인 도를 듣기 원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전했던 복음은 어떠했습니까? 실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인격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삶이 변화되는 실제적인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벨릭스와 드루실라의 그 불의함에 대해 의를 전했습니다. 또 벨릭스와 드루실라의 불륜에 대해 절제를 강론했습니다. 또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장차 다가올 심판이 있음을 강력하게 선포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강론, 복음의 핵심을 전해 들은 벨릭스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후에 벨릭스가 회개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단지 두려워하기만 했을 뿐 실제적인 회개가 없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돌아봅시다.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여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는 의로운 삶을 살고 계십니까? 나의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의 온전한 주권을 내어 맡기는 참된 절제의 삶을 살고 계신지요? 이러한 삶을 살 때 장차 다가올 심판에 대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영원한 교제를 사모하며 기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고 또 나의 삶의 주권을 온전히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내어 맡기며 다가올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영원한 교제를 생각하며 사모하고 기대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살펴볼 내용은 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본문 26절과 27절에 보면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보통 자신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이야기를 듣게 되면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사람을 좀 경계하거나 좀 멀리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벨릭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듣고 두려워하긴 했지만 오히려 더 자주 바울을 불러 이야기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벨릭스 총독이 온전히 회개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잠깐 두려움에 빠지긴 했지만 뇌물을 바라는 마음에서 바울을 더 자주 불렀다고 이야기합니다. 벨릭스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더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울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가진 돈을 탐내고 불렀던 것입니다.
바울은 본문 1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라고 말했습니다. 벨릭스는 바울의 이 말을 듣고 이것을 염두에 두고 바울이 가져온 그 물질에 대해 관심을 보였던 것입니다. 당시의 로마법은 뇌물을 받은 관리는 추방당하고 그 모든 재산을 몰수하게끔 규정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런 법이 정말 무의미하고 벨릭스는 이미 이전부터 많은 뇌물을 받아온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본문에 나오는 벨릭스 총독은 바울로부터 돈, 즉 뇌물을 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망해야 할 참된 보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내가 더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없는지 돌아봅시다. 우린 이번 주일 설교를 통하여 땅의 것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는 자가 되어야 함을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내 마음이 빼앗긴 것, 또 나의 물질과 시간과 에너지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이 곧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자녀들이, 심지어는 우리가 섬기는 사역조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한다면 그것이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유익했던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기며 심지어는 배설물처럼 여기겠다고 고백했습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3장 7절과 8절에 보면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말합니다. 바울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내 마음에 더 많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우상들이 있다면 이 시간 내려놓고 우리 유일한 참 보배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소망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복음 전파자를 연단시키시는 하나님입니다. 본문 마지막 27절 봅니다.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고 말씀합니다. 이태가 지났다는 것은 2년의 시간이 흘렀음을 의미합니다. 바울의 재판이 지금 확정된 것이 아니라 이제 연기가 됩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지낸 지 2년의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면 곧 재판을 하겠다던 벨릭스는 이 2년의 시간이 흐르기까지 재판을 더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바울을 석방시켜 주지도 않았습니다. 죄 없는 한 개인의 인권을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자신의 통치에 걸림돌을 만들지 않겠다는 그런 이기적인 모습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인기와 또 안전만을 생각하던 벨릭스는 결국 총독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당시에 가이사랴의 유대인들과 헬라인들 사이에 주도권을 다투는 그런 쟁탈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런 분쟁이 일어날 때 이 벨릭스 총독은 일방적으로 헬라인 쪽 편만을 들다가 결국 쫓겨납니다. 이 베스도가 이제 벨릭스에 이어서 총독이 되는데 전임자인 벨릭스보다 더 훌륭하고 능력 있는 총독이었습니다. 로마법과 또 당시 유대 관습에 따라서 공정하게 통치를 하고자 노력합니다. 그러나 이 베스도 역시 부임 후 2년 만에 죽게 됩니다. 그렇다면 벨릭스가 2년 동안 이 바울을 석방시켜 주지도 않고 계속 감옥에 가둔 이유가 무엇일까요? 27절 후반부에 보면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을 계속해서 그렇게 감옥 안에 가두게 된다면 바울로서는 상당히 좀 불리한 입장에 처해집니다. 왜냐하면 벨릭스 총독에 이어서 이제 바울을 판결하게 될 베스도는 이전에 바울의 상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신임 총독이기 때문입니다. 이 얻고자라는 말이 담보물이라는 뜻입니다. 벨릭스 총독이 유대인들의 그런 분노와 그런 반감을 달래고 또 그들의 호의를 얻고자 바울을 담보물로 삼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벨릭스의 임기가 끝나고 또 유대의 새 총독인 베스도가 부임하기까지 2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감옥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2년 동안 갇혀있던 바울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바울의 2년 동안 결코 무의미한 세월은 아니었습니다. 비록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이긴 했지만 비교적 자유로운 상태에서 계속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동안 약 10여 년에 걸쳐서 <clears throat> 세 차례 전도 여행을 하면서 육신이 지쳐있을 수 있는데 바울은 이 시간을 통하여 휴식도 취하면서 이후에 있을 로마 선교에 대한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외적으로 볼 때는 고난의 시기였지만 내적으로는 유익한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을 통하여 바울을 연단시켜 주신 것입니다. 벨릭스는 바울에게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에게 뇌물을 기대하며 또 유대인들의 그 환심을 얻기 위해 바울을 계속해서 구금시켜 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셔서 바울을 연단시키시고 이후에 있을 선교를 위해 준비시키셨습니다. 오늘 본문과 비슷한 상황이 구약 성경에도 등장합니다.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요셉도 형들에 의해 보디발의 집에 팔리게 되고 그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뿌리침으로 인해 억울하게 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옥중에서도 요셉과 함께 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창세기 39장 21절에 보면 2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후에 들어온 같이 감옥에 갇히게 된 관원장의 꿈을 요셉이 해석해 줌으로써 그 관원장이 이제 풀려나게 됩니다. 요셉은 그 관원장이 풀리게 되면 자신의 이 억울한 사정을 바로왕에게 말해서 자신도 꺼내달라고 부탁합니다. 하지만 그 관원장은 풀려난 이후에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리게 됩니다. 창세기 40장 14절 23절에 보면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다고 말합니다. 관원장이 요셉을 잊어버리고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요? 바로 만 2년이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창세기 41장 1절에 보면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라고 말합니다. 만 2년 후에 이제 바로가 꿈을 꾸게 됩니다. 성경으로 보면 단 한 절의 차이이지만 이 사이에 2년의 세월이 흐른 것입니다. 자신의 꿈을 해석해준 관원장이 풀려났을 때 어쩌면 요셉 자신도 풀려날 수 있을 거란 기대를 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관원장은 요셉을 잊어버리고 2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성경은 그 2년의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꾸게 되고 요셉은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 주므로 이제 풀려나서 애굽의 국무총리가 됩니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어쩌면 고통스럽고 답답할 수도 있었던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며 인도해 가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 역시 2년의 시간 동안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연단과 준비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감옥에 갇힌 정도가 아니라 우리 죄를 대신하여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죄 때문이 아닌 바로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이었습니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힘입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나 우리의 삶 가운데 마치 감옥에 갇힌 것처럼 답답하고 때로 억울한 상황들이 있으신지요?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으로 좌절하거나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신약성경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인도하시며 또 역사하실 것을 소망하며 인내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오늘 세 가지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복음의 핵심이 무엇이었습니까? 의와 절제와 심판입니다. 장차 다가올 심판에서 우리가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해야 합니다. 나의 삶의 주권을 온전히 내어 맡기는 참된 절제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더 나의 마음을 빼앗긴 우상들을 내려놓고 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소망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파자를 연단시키시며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며 내 삶의 주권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내어 맡기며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모든 상황을 주관하셔서 복음이 전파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의 핵심은 의와 절제와 심판임을 믿습니다. 최후 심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게 하옵소서. 최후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내 삶의 주권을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온전히 내어 맡기는 참된 절제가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파자를 연단시키시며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연단시키시고 준비시킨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때때로 감옥처럼 답답하고 억울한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하며 내 삶의 주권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